닛산 Z 2023. 사실 전 닛산 Z 시리즈를 좋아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뒷모습이 너무 못생겼기 때문이죠. 뭐랄까 악당의 얼굴을 한 큰 엉덩이의 소유자랄까요? 실제 스펙과는 상관없이 뚱뚱한 몸집의 스포츠카라니 정말 매력적인 느낌이 단 1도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Z는 첫 느낌부터 다르더라고요. 아직도 100점 만점 중에 100점으로 마음에 드는 것은 아니지만 이 녀석 왠지 모르게 가지고 놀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딱 한 번만 타보자 했던 것이 현재 저의 최애 차량 탑10에 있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간단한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죠. 3.0L V6 twin turbo 엔진을 기반으로 2997cc 405ps라는 아주 살짝 놀랄 정도의 힘을 뽐내고 있고, 공차 중량 1590kg이라는 수치와 FR 구동 방식을 더하여 제로백은 자동 변속기 모델이 4초, 수동 변속기 모델은 4.3초라고 하니 가격과 스펙을 생각한다면 상당히 매력적인 차량으로 보입니다. 놀라운 점은 자동 변속 모델의 연비가 10.2까지 나온다는 점, 최고 트림이 북미 기준으로 646만엔 가량 한다고 하니 상당히 도전해볼 만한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마저 듭니다. 물론 이런 식으로 따진다면 도요타 수프라 최신 모델도 복합 연비가 10.2까지는 나온다고 하니 웬만한 일본 스포츠카들 거의 다 탈만한 차량이 되어버리는 것 또한 하지만 말이죠. 게임 내 성능은 어떨까요? 간단하게 표현하자면 깔끔한 성능을 자랑하는 것은 아니지만 상당히 재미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제가 차량 리뷰를 하면서 처음으로 꼭 TCS를 끄고 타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기도 한데요. TCS를 키면은 상당히 갑갑한 느낌의 애매함 그 자체지만 TCS를 끄는 순간 코너도 생각보다 쌩쌩 달리고 oversteer도 과하지 않는 적정선을 지키면서 생기는지라 만족스러운 카운터 느낌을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가속력이나 브레이킹 성능 등등 전반적인 느낌 자체가 썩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달리고 나서 어느 정도의 속도를 달성하고 난 뒤에 아슬아슬한 oversteer를 다스리고 위험천만한 브레이킹을 정복한다면 여러분도 느끼실 거라 장담합니다. 이 차량 진짜 모으는 거 하나만큼은 정말 재미있구나. 튜닝을 한다면 어떨까요? 가끔 제가 리뷰하면서 튜닝하지 마세요 라는 차량들이 있었는데 이 차량은 그 말을 들이기에 정말 최고점을 찍는 녀석이었습니다. 무지성급 최고치 튜닝을 해버린다면 스스로 주체가 되지 않는 괴상한 토크와 접지력 때문에 4단까지도 전진 자체를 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정신없이 휠스핀을 잡아내면서 슬슬 레이스를 펼쳐보려고 하면은 코너마다 극강의 oversteer, 드리프트 전용 차량도 이 정도는 아닌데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정신없고 주체 없는 코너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은 TCS를 키던 말던 그냥 차량 자체가 달리기 싫다고 극강의 떼를 쓰는 아따맘마의 꼬맹이가 떠오를 지경이었습니다. 그래도 리뷰를 위해서 억지로 두 레이스나 달렸던 제 자신이 대견스럽다는 생각마저 들어버리네요. 하지만 이 차량 아주 조금만 튜닝을 해서 몰고 다니신다면 장점이 극대화되고 한층 안정성 높아진 정말 이쁘고 멋진 데다가 일본 스포츠카 감성까지 챙겨준 그야말로 삼위일체 같은 차량이 되어주므로 너무 풀튜닝하고 다니시기보다는 몇 개만 쓱쓱 만져주시는 것을 격하게 추천드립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 전체를 통틀어서 처음으로 몰아봤던 닛산 Z 시리즈였던 만큼 앞으로는 더 다양한 차량을 몰아보고 알아봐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해준 고마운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해당 차량에 한층 더 관심이 생겨서 이것저것 찾아보던 와중에 닛산 Z GT500이라는 GT500 클래스에 맞게 튜닝 및 변형된 차량을 보게 되었는데요. 한번 보세요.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본판보다 한 100만 배는 멋진 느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문득 한 가지의 큰 아쉬움이 들었습니다. 바로 포르자 호라이즌 5 게임 내에서는 외관 튜닝의 제한과 body kit의 부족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물론 니드포스피드만큼의 튜닝 자유도를 바라는 것은 레이싱게임 시장 내에서 서로 지켜야 할 선을 넘는 느낌인지라 어쩔 수 없다는 것이 이해가 가지만서도 포르자 호라이즌 게임 내에서 이 정도 튜닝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다른 게임 바라보지도 않을 텐데 라는 이기적인 생각이 드는 리뷰 시간이었습니다. 언젠가는 좀 더 멋들어진 튜닝이 이루어지는 포르자 호라이즌을 꿈꾸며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